청중 여러분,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팔십칠 케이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외쳐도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 가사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러한 독도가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 지질공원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한반도에서 가장 오래된 화산섬이란 사실도 알고 계십니까? 독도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해가 뜨는 곳이기도 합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나라의 지리적 특성상 독도는 매우 귀중한 우리의 땅입니다. 오늘 저는 독도의 중요성을 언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독도라는 이름은 홀로독 섬도자를 써서 외로운 섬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홀로 우리나라 최동단을 지키고 있는 섬 독도에 대해 이웃나라 일본은 자기네 땅이라고 생떼를 쓰면서 억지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그러나 독도가 한국 영토라는 사실은 역사적으로 너무나 명백합니다. 독도는 신라 지증왕 십삼 년인 서기 오백십이 년부터 우리나라의 고유 영토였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러일 전쟁 중인 천구백오 년 독도를 자기들 마음대로 시마네현에 편입해 다케시마라고 부르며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광복 이후 대한민국 정부는 독도가 한국 영토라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무인도였던 이곳에 독도 경비대를 상주시켜 왔습니다. 여러분, 독도 주변 바다에는 오징어, 명태, 쥐치 등 수백 가지의 어종 자원과 강아지풀, 참억새, 쑥, 대나물 등 너무나 많은 귀중한 식물들이 보물처럼 자라고 있습니다. 또한 상당량의 지하 자원이 묻혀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질적인 가치와 특수 해양생물, 독특하고 다양한 식생환경을 보존하기 위해 독도를 천연보호구역으로 지정하여 왔습니다. 청중 여러분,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가 있을 정도로 우리나라 국민에게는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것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하지만 독도가 우리 땅인 근거에 대해 명확히 알고서 우리 땅인 독도에 대해 내 살처럼 내 목숨처럼 소중하게 아끼며 잘 보존하자고 이 연사 강력히 강력히 호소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